너무나 먹음직스러운 오늘의 요리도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일단 감자를 손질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감자 두 개를 준비해 주셨어요.
이게 약 한 500g 정도 돼요. 중간 정도 이렇게 물을 조금 묻혀서 이렇게.
예. 겉면에 지금 물을 묻혀주시네요.
네, 이거를 찜통에다가 찜통 내려서 찔라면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물을 묻히고요.
시간도 걸리고요.
아니면 물 조금 부셔가지고 랩,
예. 네.
비닐 wrapping을 하실 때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팽팽히 잡지 마시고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풍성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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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풍성하게 싸셔야지 이걸 팍 잡아다니면 이게 나중에 이게 해가지고 이거 뜯을 때 손 다쳐요.
예. 아, 살짝 뭐 틈이 보여도 되고. 예. 부풀어 올라요? 찢어져요.
열이 빠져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풍성하게. 되게 이게 지금 오늘 500g이라고 한 이유가 있거든요.
예. 예.
되게 100g에 2분 정도면 돼요.
100g당 2분이면 500g.
그러니까 예, 10분.
10분.
예, 10분만 전자레인지에다가 익히면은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익혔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익혀놓은 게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아니, 익히면 이제 껍질째 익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다 익은 거예요. 익은 거면 이렇게 해가지고 뜨거워서 못 만지잖아요. 10분이나 쪘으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행주, 이렇게 종이 티슈가 제일 좋은데요. 행주로 하시든지 해서 이렇게 이게 뜨거워요, 지금.
네.
그럼 뜨거운 걸 얼른 집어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까세요.
예.
이렇게.
아, 그러면은 감자 껍질 벗기가 굉장히 쉽네요.
이렇게 까면 이렇게 돼요. 예, 예, 예.
자, 이렇게 껍질 벗겨서 감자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볼 하나 주시겠어요?
네. 네.
이 볼에 먼저 여기 버터를 조금 넣어주세요.
예. 버터를요.
예. 버터 넣으세요.
다 넣을까요?
네, 다 넣어 놓으시고.
아우, 맛있고 고소한
자, 여기에 소금도 조금 넣어주세요. 소금. 네.
소금도 어느 정도 넣을까요?
예, 그냥 다 넣으셔도 돼요. 소금. 감자니까. 자, 됐습니다.
네.
그리고 자, 후추도 조금 넣어 놓으시고요.
후추도
예, 저는 그동안 감자를 뜨거울 때 썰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네, 해서 자, 너무 작게 썰면 으깨지니까, 자, 이렇게 이 뜨거운 감자에 뜨거운 열로 버터가 녹아야지 버터가 느끼하지 않고 향으로 남아요.
뜨거울 때, 뭐든 뜨거울 때. 예. 오. 아, 고소한 향으로
예, 예. 그래서 버터는 절대 끓거나 온도가 뜨거워서 완전히 달구어진 팬에서 하면 녹아버리면 느끼해져요.
녹아버리게. 아, 그게 차이구나. 그게 요리의 비결이구나, 오늘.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왜 버터가 들어간 안빵, 버터빵 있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런 거 먹을 때 버터 맛있잖아요. 입안의 온도로 녹기 때문에 맛있어요.
고소하고요.
느끼하지 않고.
예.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놔두세요. 그러면 이 뜨거운 힘으로 버터가 이제 천천히 녹을 거예요. 그럼 나중에 섞어주시면 돼요.
남아있는 여열로 이렇게 한번 녹여보고요.
네, 예, 옆에다 놔두시고 소스 금방 준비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소스 만들어 볼게요. 자, 명란젓을 오늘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고 또 먹을 때 톡톡 터지는 명란젓인데 이거 어떻게 손질할까요?
이제 우선 명란을, 이 명란 껍질을 제거해야 되니까 이렇게 살짝 칼집을 넣으셔가지고요.
네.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이 명란이 들어가면 선생님 음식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고 좀 색달라지는 것 같아요.
펼쳐놓고, 달라지죠? 자, 이렇게 뜨면은 돼, 이렇게.
이렇게 밀어내면서
네, 이렇게.
이 껍질이 뭐 대단하게 두껍거나 그러지도 않은데 살짝 입에 걸려요. 그렇죠?
그렇죠. 풀어지지가 않아요, 껍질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껍질만 이렇게 남죠?
자, 그래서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담도록 할게요.
참 명란이 매력적이에요, 선생님. 그렇죠? 간도 배어 있고.
그리고 보관을 냉동실에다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 꺼내서 쉽게 알찜을 하실 때 넣으셔도 되고, 소금간으로 약간 쓰시면 아주 맛있는, 그리고 뜨거운 밥에는 특히, 그쵸?
네. 예.
잘 어울리죠.
별미 음식이 되는 거죠.
됐습니다. 여기에다 이제 마늘, 여기 마늘 양이 조금 많은 거는요, 오늘 감자랑 섞어야지 돼서 그래요.
네. 여기 넣어볼까요? 네.
자, 여기다 마늘 좀 넣으시고, 그다음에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자, 소량의 고춧가루 넣어볼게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청주 조금 넣으세요.
청주. 혹시나 모를 비린내, 비린맛 잡기 위해서.
네, 네. 이때 고춧가루 양은 왜 명란이 아주 빨간 명란도 있잖아요.
예. 네.
간을 보시고 하시면 돼요. 자, 네.
염도에 따라서.
근데 오늘 음식에 너무 빨가면 조금 안 좋아서 제가 이렇게 고춧가루를 많이 넣지 않고 있어요.
네. 좀 담백하게 먹는 것 같아요, 오늘.
그쵸?
그쵸?
예. 자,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예. 자, 버터가 많이 녹았어요, 아래 보면.
<laughs> 녹았죠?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녹았죠?
예.
예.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네.
뒤적거려 주는 거예요.
먼저 중요한 거는요, 여기다 명란을 입히시면 안 돼요.
예.
먼저 정말 간단한 요리잖아요. 재료가 감자하고 명란만 섞는 거잖아요.
예.
하지만 여기에 먼저 감자에다가 명란 이거 부으면 안 돼요. 이렇게 반드시 코팅을 한 다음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으깨지는 건 할 수 없고요.
버터로. 예.
이렇게 코팅이 다 됐잖아요. 그럼 이제 명란을 넣도록 할게요.
예. 명란 넣어볼까요? 아, 진짜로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버터가 어느 정도 들어갔는데 느끼한 향이 아니라 그 고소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그 버터의 향이.
최고의 향이죠.
예.
자, 해서 자, 이거를 다시 이렇게 섞으시면 돼요.
자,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기울여서, 예.
네, 이렇게, 이렇게.
이 면을 따라서, 이 볼의 면을 따라서.
네. 됐습니다. 이렇게.
이야.
선생님, 밥 반찬도 될 것 같고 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술안주도 될 것 같고요.
음. 여기 지금 버터가 들어갔잖아요.
예.
이때 버터는 될 수 있으면 무염 버터를 쓰시는 게 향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무염 버터 쓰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와인 좋아하시면 와인 안주로도 정말
예. 그리고요, 이렇게 보니까 저는 빵 위에 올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예, 바게트 빵도 좋고 뭐 본인이 좋아하는 빵 위에 올려서 먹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바게트나 예. 그리고 샐러드 야채 조금 펼쳐놓고요. 같이 담으셔도 됩니다.
예. 와. 야, 정말 감자도 포근포근하고 맛있고 버터도 맛있고 이 명란도 얼마나 씹는 식감 좋겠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감자 전자레인지에다가 하면 그런데 사실 전자레인지에서 익힌 감자가 물에다가 담궈서 삶은 감자보다 더 맛있어요.
예, 오늘 요리와 더 잘 어울린다는 거죠. 그리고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우리 입맛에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그쵸?
그렇죠? 예. 아, 맨날 이 감자는 뭐 이렇게 채 썰어서 볶아 먹거나 아니면 이렇게 감자를 으깨서 먹는 mashed potato를 많이 먹었었는데 오늘은 감자의 식감 있는 그대로를 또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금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금세 만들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감자 명란 무침이 완성됐습니다.